안녕하십니까, 호이티비의 호이입니다. 오늘은 전편에 말씀드렸던 고투아스트라인 그 우레탄 창 다 이 편을 찍으러 왔는데요. 오늘 그 한 달 만에 기다리던 고스트 아스트라인 텐트가 도착을 해서 지금 첫 피칭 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처음 피팅하다, 피칭하다 보니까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몇 번 하다 보면 될 것 같아요. 더 빨리. 이제 사이즈 실측을 하고 여기 우레탄 창 그때 일 편에서 만든 것처럼 갖고 와봤거든요. 그래서 요거 실측해서 그 일체형처럼 장착해 보겠습니다. 오늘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일단 우레탄 창 제가 자석으로 고정시킨 상태거든요. 사이즈를 보려고. 근데 보니까 구멍을 이렇게 많이는 안 뚫어도 될 것 같아요. 저기 메쉬창 안에 이렇게 있는데 메쉬창 위에 덮으면 그냥 자동적으로 이제 약간 뉘어지는 느낌이라 그렇게 많이는 안 뚫어도 될 것 같고, 일단은 제가 일단 고리, 네오디움 고리 자석으로 이렇게 앞에 하고 여기 어, 뒤쪽 해갖고 자석으로 고정을 시킨 상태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여기 제 위쪽 모서리 쪽 구멍을 뚫었는데 여기에다 이제 탄성 스트링 이용해서 이쪽에다가 폴대에다 연결할 거고, 이 가운데 쪽이 약간 울거든요. 그래서 가운데 쪽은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아, 앞문 정문 창을 접어서 이렇게 말아 올린 모습인데, 요 부분에다가 해서 요 사이즈가 한 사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면 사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. 그래서 여기다 구멍 뚫어서 여기다 이제 걸 예정이에요. 이쪽도 보시면 위쪽이 두 개거든요. 예, 막대 토클 있는 게 여기도 이제 구멍을 뚫어서 이제 연결, 여기다 고리에다 연결할 거예요. 그래야 이게 쭉 처지지가 않겠죠. 예, 끝에서부터 사십일 센티미터에 씨거든요. 그래서 한번 제가 여기 구멍 뚫어서 한번 다시 연결해 볼게요. 네, 우레탄창 구멍은 다 뚫었고요. 이제 구멍 뚫은 데다가 연결해 줄 재료인데, 여기 탄성 스트링이거든요. 좀 오 밀리미터 정도로 샀어요.
그리고 요거는 제가 뭐 필요할 것 같아서 사긴 했는데 그닥 요거는 사용 안 할 예정인데, 요 후크 고리거든요. 탄성 스트링에다 이제 디아이와이를 해서 이제 후크 걸어서 사용하려고 했는데 요거는 지금 안 써도 나중에 뭐 데크나 이런 때 써도 되니까. 그리고 요거 은색깔은 고정링, 요거 이제 두 개 작업할 때 필요한 거예요. 요 여유분 산 거고, 요거는 막대 토글이라고 하는데, 요거는 우레탄창 제일 위쪽 보면 이 부분, 여기는 이제 구멍이 없기 때문에 여기 없는 줄 알고 시켰는데 여기 있으니까 그냥 요거 사용할 예정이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고투아스트라인 폴대 고정하는 그 고리인데 제가 요건 구했습니다. 똑같은 걸로. 근데 여기가 보면은 인터넷에 아마 시-, 팔 거예요. 제가 재보니까 이 안쪽 두께가 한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짜리로 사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저같이 저처럼 만약에 하실 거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재료들 중에 요 폴대 고리랑 고정링, 탄성 스트링을 이용해서 제일 위쪽 모서리 부분에 연결할 거를 이제 만들 건데요. 길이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작-, 저기 잘라 갖고 만든 다음에 건 모습 다시 보여드릴게요. 네, 드디어 완성된 모습입니다. 전 일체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두 줄로 해서 좀 튼튼하기도 하니까 여기다 두 줄로 해서 이렇게 걸었고요. 아까 말씀드린 그 고리에다가 두 줄로 해서 여기 그 고정링 철사 같은 걸로 이렇게 철사로 조임했습니다. 완정, 완성된 모습입니다. 그 여기 뭐 가운데 깨는 아직 안 했는데 가운데 정도는 굳이 뭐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필요하시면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래쪽은 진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만큼 내려와 있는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바람 안 통할 것 같아요. 전체적인 화면을 보여드릴게요. 보여드리면 잘 보이시나요? 어, 저희 가족들이 지금 밥 먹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 전실을 그 좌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모습 보이시죠? 일단 완성된 모습이거든요. 이렇게 제가 지금 거의 저녁 때가 이제 됐는데 여러분들 이제 좀 알아듣기 쉽게 하려고 많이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찍으려고 했는데 잘 된, 잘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빠이빠이.